네, 안녕하세요. 엘케이뺀찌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커튼박스 간접조명 설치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 방법을 제가 진행을 해봤는데 가장 깔끔하고 가장 편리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된 재료로, 자재로는 원격 리모콘 스위치가 준비되어야 하겠고, 노출되는 전선에 조금 미관을 생각해서 꽈배기 전선을 사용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T five 천이백짜리 조명에는 이처럼 양면 테이프를 미리 부착해서 피스 시공 없이 양면 테이프로 손쉽게 부착할 수 있게끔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원격 리모콘 스위치 수신부의 결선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모콘 자체를 보시면 여기 인풋, 아웃풋이라고 해서 in은 이 콘센트가 연결되는 부분이고 아웃은 조명과 직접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전에 미리 T five 조명에서부터 꽈배기 전선을 연결해 놔서 다른 연결 방법도 있겠지만 좀 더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 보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수신기에 전원 측과 부하 측 전선을 모두 연결한 상태에서 테스트를 먼저 진행한 후에 커튼박스의 조명 설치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 콘센트를 연결해 놓은 상태에서 원격 리모콘 스위치를 한 번씩 껐다 켰다 테스트를 해본 후에 커튼박스의 조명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튼박스 안쪽으로 간접 조명이 보이지 않게끔 양면 테이프로 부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을 위해서 조그마한 사다리 정도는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커튼박스 안쪽에 양면 테이프를 제거한 T five를 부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착을 해 주시고 다음 T five 조명을 이어서 이어서 연결해 주신 다음 똑같이 동일하게 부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미리 작업해둔 이 삼백짜리 T five 조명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침핏을 이용하여 꽈배기 전선을 벽지에 살짝살짝 고정해 줌으로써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외관상 꽈배기 전선이 살짝 보이는 거는 크게 뭐 신경 쓸 정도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점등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명 뒤에 커튼박스 뒤로 숨겨진 조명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은은한 조명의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녁 시간 T five 조명만으로도 충분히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원격 리모콘 스위치는 원하시는 편리하신 위치에 이렇게 부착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수신기랑 리모컨은 주파수를 이용해서 원격을 잡기 때문에 수신기가 너무 밀폐된 공간에 갇혀 있게 되면은 가끔씩 먹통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 점만 유의해 주신다면은 어느 위치에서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커튼박스 간접조명 설치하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